그렇네.
아, 어떤 새끼야 씨발 이거 M. 아 몰라 오빠구나.
<laughs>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몰랐네.
아 그만해.
지금 오버추.
아 그만하라고.
어디서 누가 쳐맞네.
야,
어! 짜잔.
오케이, 시작.
야 잡아 씨. 아무나 잡아. 야야야. 야 준영이 죽여 빨리.
야, 죽여, 죽여.
아, 도망가, 도망가.
이 새끼 존나 맛있어 보인다.
야 이 새끼 잡아. 야 이거 누구야?
야, 야,
야야야야. 야!
와, 오프닝 멘트 쳐주시나요?
우린 우린 가자.
가자.
우린 우리는 좀 평화롭게 가자.
아, 여기. 에?
그러니까 우린 가자.
아.
오프닝 멘트 해주시나요?
야 잡는 게 뭐였지?
오프닝 멘트 디그, 디그다그 선생님께서 해주실 겁니다.
자 시작.
아 씨.
나 이제 계단 올라가 저거 올라.
<clears throat>
아!
<laughs> 너무 죄송해요.
아!
너무 죄송해요.
얘들아 나 살렸어. 얘들아 나 살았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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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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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야, 버려, 버려, 버려,
살려줬다고. 대가리 잡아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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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씨발
버려, 버려,
버려.
새끼들아.
버려, 버려.
어, 잡아줘.
잡아줘?
응 잡아줘.
야, 내 손을 잡아!
아니 나 수... <laughs> 어디가? 야 나 잡아줘 제발.
자, 오,
어?
야 씨.
어? 아니요?
뭐함?
야, 나, 나 좀 흔들어줘. 내 머리 좀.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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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잠깐만.
야!
이게 뭐야?
야, 잠깐만.
이게 뭐야?
야, 야, 빨리 날 올려. 내가 여기서 가장 희망 있어. 지금.
야, 나 팔 끊겼어. 어, 됐다.
저건 내가 탈 거야.
이.
뭐야?
아, 나 살려줘. 나 머리 좀 잡아줘.
<laughs>
머리 좀 잡아줘. 어?
어?
잠깐만, 잠시만. 머리 잡아줘.
우리야 삶을 포기하지 마.
머리, 머리 좀 잡아줘.
야!
야, 이 개새끼야! 아, 미친놈인가 봐.
안 돼, 가지마.
님들 한 명만 여기 와보셈.
넌 또 뭐야 이 <laughs>
한 명만 여기 와줘.
<laughs> 가지마.
안 꺼져?
한 명만 여기 와줘.
안 꺼져?
뭐야, 이거. 가자, 이세카이로.
나 가지 마.
가자.
나 너밖에 없는 거 알잖아.
야!
어디 가?
야, 꺼져! 이 새끼들아, 꺼져.
<laughs> 안 된다고!
꺼져!
언제까지 그렇게 살래?
아, 이 새끼야. 꺼져, 꺼져, 꺼져. 아, 한 명은 다리 잡고, 한 명은 머리 잡고 뭐 하자는 거야, 씨발놈들아. <laughs>
열심히 깨고 있다. 미안해지네. 숙연해지네.
이거 저거 크레인 좀 옮겨줘. 크레인 좀 옮겨줘.
야!
와. 와.
야, 죽을래?
야!
나랑 여기서 살래. 죽을래?
뭐라고?
나랑 여기서 살래.
죽을래 사귈래? 야 하나도 없나? <laughs> 야 누가 누가 이 집이지? <laughs>
<laughs> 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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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래 나랑 사귈래?
뭐? 죽을래.
<laughs> 뭐?
<laughs> 어? 야, 야, 디그다 일로 와봐. 디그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야, 너라면 이 유리를 깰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야, 야, 씨발 딱대!
됐다. 야, 나 올라왔다.
아, 잠깐만.
야, 나도 안 되나 봐.
아, 족밥새끼.
야, 너네 여기 못 오지?
이거 어디 있는?
야!
위를 봐.
야, 나도!
놔!
나도.
놔, 이 미친년아!
나, 나도.
나도.
<laughs> 나 나도.
나도.
나 나도.
아, 손님 여러분 출발합니다.
나나나나나나.
우와.
발상이 나라 에이버랜드로.
아.
다음 스테이지로 출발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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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내 거, 내 거.
아, 니가 해, 니가 해.
내 거.
어딜?
아, 나 팔 좀 고쳐줘.
이걸로 이 새끼 먹갈통 깨버려, 씨발.
야!
아,
나 팔 좀 고쳐줘. 어, thank you. 아니, 씨발, 문 좀 열어, 개새끼들아.
뭐야.
아니, 얘가, 얘가 나, 내가 나 안 놔줘. 얘가, 얘가 나 안 놔줘. <laughs> 어, 뭐야. 나가 열랭.
야, 왜, 얘 누군데 머리 치냐? 야, 머리 괜찮아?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머리 괜찮아?
아.
생긴 거 마음에 안 들어, 이 새끼.
<laughs> 이 씨발년 일로 와.
<laughs> 아, 살려줘.
개새끼야, 일로 와.
날아갈래?
성적 부숴야 돼.
어, 나 날아갈래.
이거, 아니, 성벽부터, 성벽부터 부숴야 돼, 이 미친년아.
아니야, 야, 기다, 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디그다 한 명이면은 성격 부셔져.
빨리. 아니, 기다려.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laughs> 어, 뭐야, 넘어갔는데?
<laughs> 넘어갔는데?
아싸.
넘어갔는데? 어떻게 넘어갔어?
몰라.
저 또라이 새끼.
거, 이거 한 명이 들어가서 달려야 돼.
이거?
어.
아, 좀 그만 잡아. 왜 자꾸 잡냐고.
어디 이 가는 중.
반대로 달려, 반대로. 어.
야, 열심히 굴려라.
나 일하기 싫어. 일 안 할래.
야.
어.
나 일하기 싫어.
아, 씨발.
<laughs> 나 일하기 싫어.
뭐야, 쟤 뭐해?
어? 와!
공 좀, 저거, 통 좀 굴려봐.
아, 안 돼.
어?
어?
<laughs> 저 고른 건가?
아, 뭐 하는 거야, 나와.
보내야 돼, 근데. 여기 이거 필요해. 여기 올라가야 돼.
<clears throat>
야, 디그다, 엎드려.
봤음?
잡아, 어. 어, 왔어.
밟고 가.
아, 나와, 이
아, 씨발.
세워야 돼, 이거 세워야 돼.
씨발놈들아.
세워야 돼, 세워야 돼.
나오라고.
아니, 비켜봐라.
난 내 할 일을 다 했다. 너네들이 깨라.
아, 나와.
아, 좀 기다려, 씨발.
아, 한국인 빨리빨리.
어, 개판이군.
아.
저기 최종 보스다.
아, 씨발, 저 새끼 때렸어.
<laughs> 뭐야, 하늘에서 뭐가 떨어져.
하늘에서 최종 보스가 내려왔다.
<laughs> 어?
그냥 떨어졌는데?
아. 반대로 잡고 있었구나.
나와봐, 너 나와봐.
어!
아!
<laughs> 잠깐.
야!
야, 잠깐만.
됐다.
저 뭔가 이상한데, 이거?
뭐야, 뭐야, 줄 왜 저래, 줄 왜 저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뭔가 이상한데?
줄 왜 저래. 야, 이거 왜 저래.
노라고, 씨발, 진짜.
어?
아,
아.
나도.
개새끼야.
아니, 너 뭔가
못 날아가잖아.
나도.
노라고.
친구는 내가 살리자.
노라고.
널, 널 죽게 내버려둘 순 없어.
얘들아, 안녕?
노라고.
안녕. 야, 자살은 안 돼!
노라.
자살은 안 돼, 주명아!
씨발놈들아.
조용히 막 걸려.
떨어지시면 됩니다.
나 얘랑 단둘이 있기 싫어. 자살할래.
이 씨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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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빵댕이. 못 올라가는데?
들어, 씨발.
어떻게 들어? 버리고 들려?
이거 들 수 있어. 아니, 날 잡지 말라고. 야, 난 왜 잡는데.
아니, 내 앞에 네가 있는 걸 어떻게 내 앞에서 나오던가. 어? 아, 야, 나 꼈어.
아!
나 꼈다고.
아이, 빨리, 빨리 잡아.
아! 아!
들어, 이거.
디그다가 이번에 네가 갈 차례야.
나도 태워줘, 나도.
야, 디그다가 이번에 네가 갈 차례야.
응, 내려줘.
아니, 심, 아니, 씨발, 이거 올리라고!
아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네, 감사합니다.
아, 내가 탈 거야!
자리 양보. 자리 양보 감사합니다.
네.
아,
야, 야, 같이 가자. 야, 같이 가보자, 한번.
네.
야, 잡았어. 나 저 잡았어.
나 놔봐.
지랄.
손 떼, 손 떼, 손 떼.
잘 가.
<laughs> 야, 얘 자세 뭐냐? 야, 얘 자세 뭐냐? 봐라. 봐라, 이 새끼야.
나란히 붙어있는 게 바퀴벌레 같네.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 어?
어, 이거 개재밌는 배.
배.
야, 배 타!
아, 올라가자.
어, 내가, 야, 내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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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야, 야, 빨리 타, 빨리 타!
야, 잠깐만.
야, 저 새끼 잡아!
야, 저 잡아.
아!
달려.
야, 배를 끌고 어떡해.
잘 있어라, 이 개새끼야.
어, 씨발. 어, 미끄러짐.
어? 어?
<clears throat> 잠깐만, 야, 기다려봐.
뭐지?
나 아직 안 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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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아직 안 탔어.
어, 그래?
아, 아.
어?
뭐야 이거? 야, 올라와.
아, 오케이.
됐어요, 출발해요.
오빠, 나 거기 없어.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야, 올라 올라와야지 잡아주지. 네가 손에 힘 빼버리면 어떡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그거 앞으로 가. 어, 앞으로 해놔, 앞으로 해놔.
야, 가지 마!
<laughs> 야, 얘 어딨어?
손을 들어주지 마!
<laughs> 잘 있어.
안녕.
이게 어딨냐?
오, 씨발, 우와!
손을 들어주지 마!
잘 있어.
안녕.
야, 인사해줄게,
손을 들어주지
올라가서 잘 살게.
안녕.
말라고.
안녕.
오! 어?
영.
<laughs> 야, 잠깐만.
아, 안 보여, 씨볼.
아니, 그걸 잡냐, 이 미친년아! 어? 뭐야? 도착.
아, 잡지 마요. 잡지 마!
응. 자.
어, 안녕하세요. 물이 참 좋네요.
죽자. 아, 내려, 뚱땡아.
<laughs>
무거워서 안 가잖아.
봉쇄죠? 봉쇄죠? 못, 못 들어오죠? 봉쇄죠?
아, 개 느려. 아, 개 느려.
야, 너, 너 왜 못 오냐고. 너도 할 수
아,
어어어
있어.
인사하지 말라고 빡친다고!
어 어. 예?
강차들 안녕.
아이.
나 배 달려가고 있어.
안녕.
아!
<laughs>
<laughs>
뭐야? 어?
하나 컷?
뭐 하다가, 뭐 하나 떨어지는데?
님 hi? 아, 나 스포 생김!
어.
어, 나 이거 탈, 나 저거 탈래, 나 저거 탈래, 나 저거 탈래, 나 저거 탈래. 어?
야, 이 바퀴벌레들 뭐야 이거 씨.
아, 나도 탈래. 예, 탔다.
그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야. 그거 아니야.
엥? 그거야?
뭐야?
반대편 아니야?
님들 자세히 봐.
이거 올려야 돼?
타기 위한 새끼 철저한 준비는 다 해놨다고.
으아!
진짜 힘쓰는 것 같냐?
으아!
으아.
빨리 반동 줘. 빨리 가자.
으악.
이거 너 언제 언제 가냐 이거?
어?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야, 너 중앙으로, 너 중앙으로.
너는 뭐야?
야, 뒤집어졌다.
방울님 저희끼리 가, 저희끼리 갈까요?
그래?
아, 열어줘.
아, 열어줘, 빨리. 이거 타고 싶단
열어줘.
아니, 씨, 아니, 씨발, 이게 안 열린다고.
말이야.
열어줘. 아니, 이거 자세 씨발 왜 저래?
우리 자세 안 보여, 지금?
네 허리 좀 어케 해봐, 개새끼야.
너,
왜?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기억난다.
아니, 씨, 씨발, 존나.
진짜 족같다고.
자세 되게 앙, 앙큼하다.
재밌는 거 보여줄까? 위치 딱 맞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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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올라가, 올라가.
아 실패.
야 볼트 꽉 잡아.
야, 보트 꽉 잡아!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어?
어?
뭐야, 너, 뭐야, 너.
<laughs> 뭐야, 저.
야, 가자, 가자.
아, 가자! 이세카이로!
카이로. 저 방울님 왜 안 와?
어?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아.
어.
어? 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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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아어 꼈어, 꼈어. 나 꼈어.
야, 야, 누가 희생해서 가봐 저거 좀 빼봐 저거. 어, 됐다.
야 반동 주면 돼. 반동 주면 돼.
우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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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 이거 타고 싶은데, 타고 싶은데 이거.
어? 야, 씨발, 잠깐만, 이거
어, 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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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반대로 감아 봐요 형.
저기.
어?
아이.
히히.
야, 나 머리 꼈어!
<laughs>
얘들아, 살려줘.
왜 무슨 일이고?
아, 머리가 꼈었어, 방금.
앞으로, 앞으로.
이몸 등장.
아이, 씨발, 아무나 한번 와봐.
아이, 가지마. 와, 야, 이거 하면 되잖아, 멍충아.
더 감아 봐요. 예. 그렇게.
아니, 멍충아.
감아 봐.
어? 나 안 돼, 이거?
누가 뭐 누구를 보고 멍청이라고 하는 건지.
<laughs> 야, 이거 왜 안 돼? 이거 존나 웃기네.
가자.
어 됐어 이제.
가자.
야 근데 굳이 이러고 있을 필요는 없어.
어, 야, 야, 야,
떨어지면 되긴 하는데 궁금해서.
야, 내가 살려줄게!
야, 머리 꼈어.
야, 살려줄게!
아, 엄마. 야, 그냥 저거 밟아주면 되잖아. 밟으라고.
자동차 탈 사람.
싫어, 절대 싫어.
밟아, 밟으라고.
절대. 아, 내가 다 방법을 그 찾아올게, 기다려.
아니, 밟으면 밟으면 되잖아,
와, 빙빙이다, 빙빙.
<laughs> 석탄 냈나?
새끼야.
뭐야, 너 어디가?
제가 이거 할게요. 님이 핸들 잡으세요.
이거다! 자살은 안 돼!
어, 잘했어.
자살은 안 돼!
<laughs>
넌 석탄이 아니야!
나도 석탄이야.
넌 석탄이 아니야! 여기 이상한 거 한 명 가거든요?
얘들아, 안녕. 나도 석탄이야.
알아서 처리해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아, 저희 돈 못 드리, 저희 돈 못 드려요. 이거 이상한 거 들어왔어요. 이러면.
아니,
저희, 저희 이러면 돈 못 드립니다.
아니, 그거 제가 이 차, 자아를 가지고 있어서 저희도 먹을 수가 없었어요.
불량품 들어왔잖아요.
엥? 아, 엥?
알아서 처리해주세요. 삶아 먹든 구워 먹든 버리든.
어?
내가 지티에이에서 베스트 드라이버였다고 외국인한테 인정받았어.
이건 좀.
안, 안 좋은 쪽으로? 아, 나 바퀴에 갈린다, 바퀴에 갈린다. 아, 야, 나 깔렸어, 나 깔렸어, 나 깔렸어, 나 깔렸어.
<laughs> 어딨어, 얘.
야, 이제 됐어, 이제 됐어.
됐어, 됐어.
아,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야, 이제 됐어. 완벽해.
완벽.
됐어, 됐어.
왜, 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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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흘러 가고.
야, 그러지 살아있다.
밑에서, 밑에서 버둥거리는 거 봐, 씨발. 내가 살려준다, 특별히.
살려줘.
선생님들 저 가지고 오셨죠?
너 뭐야, 너 뭐야.
<laughs> 다 살려드립니다.
선생님들 횃불 가지고 오셨죠?
어?
어.
뛰어갔다, 임마.
<clears throat>